인터넷에서만 볼 것 같은 일들이 걔 주변에 진짜 많더라고.
그니까. 그런 그, 그 과 친구들?
응, 막 걔 그냥 고등학교 친구들도 다 보고.
음.
이렇게 앉아서?
음, 맛있다.
맛있어? 음,
근데 생각보다 트러플 향은 안 나는데?
음, 찐감자. <laughs> 휴게소 찐감자.
휴게소 찐감자 눌러서 위에 이거 얹은 것 같아.
음, 휴게소 찐감자 그 크로플 기계로 누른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냥 찐감자 눌러서 나온 것 같아.
음, 맛있네.
음. 이 양배추가 잔뜩 들어있다.
응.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음. 꽤 매콤한걸? 음.
신라면보다 매워?
비슷한 것 같아. 신라면 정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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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딱 잘 왔다. 안 기다리고. 음. 어, 맛있겠다.
생일 파티 하는 거. <laughs> 막 모아놓고. 아.
살짝 이렇게 묻혀먹어, 이렇게.
근데 젤라또 피스타치오 맛있다. 음. 맞아.
맛있다.
음. 이렇게.
바질이랑 딸기와 바질의 조화로운 맛의 다쿠아즈 케이크. 뭐? 그냥 비슷한 버전인데 피스타치오 버전이랑 바질 버전 먹는
음.
음.
느낌이다.
진짜 맛있어.
응.
딱 근데 둘 다 안 묻히게 잘했다. 피스타치오랑 딸기도 안 묻히고
어, 맞아, 맞아.
음.
이것도 바질이랑 딸기랑 안, 안 묻히고.
다쿠아즈가 얘가 좀 더 단 거 같아. 얘가 위에가 좀 덜 다니까 얘가 좀 당, 달게 넣고 맛있다, 얘도 둘 다.
음, 음.
이 아니?
파리브레스트.
호박씨, 어.
호박씨 파리브레스트.
찍을게. 야.
파리브레스트인데 호박씨로 만들어서 그런지.
예쁘다.
나 때문에 안.
맛있어.
음, 맛있다.
음.
그러네, 진짜 당도를 잘 지켰네.
다른 데 먹어본 바닐라 타르트랑 완전 다르다.
음.
어, 완전 다른 버전인 것 같아.
물 씹히네. 응? 나 가져가라고?
언니 보여줬지?
응?
언니가 보여주지 않았어?
응, 응.
아니, 약간 전체적으로 다 안 무거운 것 같아, 디저트도.
어.
가볍게 먹는.
몇 개 더 있었어도 엄청 좋았겠다.
우리가 맨날 질릴 때까지 먹다가.
어, 진짜 질릴 때 먹는, 그치?
맛있다.
아니, 너무.
대충격. 아, 심지어 커드 쪽으로 떨어졌어. 너무 빡친다.
레몬이 제일 맛있다. 엄청 상큼하다.
음.
음.
근데 엄청 달아. 레모나 맛 난다.
그러니까 나도 아까 생각했어. 근데 약간 레몬 이 알맹이 맛도 나는 것 같아.
음.
과육 맛.
우와.
예쁘다.
응.
어, 약간 특이하다.
얘도 엄청 달다. 어, 뭔가 근데 위에가 되게 뭔가 코팅이 돼 있는 건가?
이거 뿌린 거.
아.
그거 카카오 버터랑 초콜릿 해가지고 뿌린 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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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들고 <laughs> 앞접시로.
오늘 다 맛있었어.
음.
아, 끝났구나.
어.
맛있다.
여태까지 중에 제일 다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오늘 베스트인 것 같아.
밸런스가.
원래 이 정도 먹으면 진짜 늦, 약간 느끼해가지고.
어, 근데 이거 좀 짠, 짠 것도 있다.
어, 맞아. 짰어, 나도.
음, 음, 음,
어, 있지, 있지,
응.
음, 끝맛이 짜다.
있지.
응. 너도 해줘.
음.
거의 약 먹은 수준 아니야? 디저트.
<laughs> 야, 너 흘리기만 하고 나.
끝.